이 부분 보이시죠? 이 밑에 부분 이만큼은 제가 며칠 동안 합판 잘라가지고 어, 합판을 붙인 부분이고요. 이 윗부분은 테라코타. 그리고 여기 지금 메운 이 부분들은 청자토 천도로 구운 흙가루하고 접착제를 짓이겨서 모두 메운 부분이에요. 이렇게 되면 한 이틀 정도 음, 갈고 다시 각도를 달리하면 또 메우지 않은 부분들이 이렇게 보이거든요. 가령 이런 부분, 이런 부분들은 다 메워서 어, 한 이틀 더 말리면 그 다음에 이제 밑작업이 거진 끝나요. 굉장히 시간 오래 걸리죠. 음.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합판을 두 장 잘라서 붙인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 할 때 요번에 새로 산 저 스카시 전용 톱 접어가지고 잘랐는데 훨씬 이전보다 편해요. 음. 모델명 보여드릴까? 요거예요.